네, 강의 구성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전기공사 기술자가 하는 일, 그래서 모든 직업은 명암이 있죠. 그래서 뭐 다 좋아 보이는 직업도 고충이 있고 또 고충만 있는 것 같은 직업도 좋은 점이 있는 거, 이런 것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그리고 전기공사 기술자의 진로 같은 것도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계시는 분들의 연령대도 되게 다양한 걸로 알고 있는데, 이런 분들 저도 직접 얘기를 나누다 보면 항상 하는 말이 무슨 일을 하려는데 나이 때문에 망설이시는 분들이 많아요. 야, 내 나이가 얼마인데 이거 해도 되냐. 실제로 그 제 책 독자분들 중에도 50대 분들도 전화를 해가지고 지금이라도 내가 전기를 할 수 있냐 뭐 이런 것도 이야기하시는 분도 있고, 그리고 이제 아까 말했듯이 현장에 나가면은 그 누구도 기술을 가르쳐주지 않는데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나 이런 거에 대한 것도 제가 말씀드리고, 그리고 이제 그 직업에 있어서 자기가 잘하는 것도 중요한데 사실 적성도 많이 타요. 제가 그 전에 회사에서 일을 하면서 되게 적성이 중요하다 느낀 게, 저는 그냥 컴퓨터 앞에 앉아갖고 그냥 이렇게 또닥또닥거리면서 수치 보고 이런 것이 제 적성에 맞는 줄 알았어요. 통계학 공부할 때만 해도. 근데 막상 사무실이라는 곳에 안에 있어서 계절 바뀌는 것도 모르고 세상 어떻게 지나가는지도 모르고 일을 하는 것이 생각보다 답답하다 느껴지더라고요. 오히려 밖에 나가서 직접 이렇게 사계절을 느끼면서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일을 하는 게 제 적성에 맞는다는 생각이 들었고, 결국에는 전기공사에 맞는 성격도 어느 정도 있다고 봅니다. 그렇다 해서 성격이 안 맞는다고 이런 일을 하지 마라? 그건 아니고 또 다른 방법으로서의 진로도 있으니까 그런 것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리고 전기가 무섭고 위험한데 안전하게 일을 할 수 있는가, 그리고 전기의 이론적인 공부 같은 게 굉장히 어려운데 이런 것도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런 얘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기술자라면은 기술자라고 혼자 막 이제 나는 기술자 이런 것보다 그래도 정부에서 직접 인정한 그것을 가리켜 경력수첩이라고 그러거든요. 그런 것에 대한 이야기도 해드리고, 그리고 이제 여기 계시는 분들도 이제 뭐 준비하실 분도겠지만 전기기능사 자격증 같은 것도 좀 간단하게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전기공사 기술자의 삶이라 해서 이게 뭐 인간의 삶이라는 것을 딱 보편적으로 어떻다를 말하기는 어렵지만 저를 이렇게 대비를 해서 이런저런 이야기 같은 거 몇 가지 더 하면서 강의를 마치고 질문 받는 시간을 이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전기공사 기술자가 하는 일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이거는 이제 언제까지나 사전적 정의인데, 전기공사업법에서 산업자원부 장관의 인정을 받은 자, 국가기술자격법에서 전기 분야의 기술 자격을 취득한 자, 일정한 학력과 전기 분야에 관한 경력을 가진 자, 이렇게 뭉뚱그려서 보이지만은 결국에는 딱 하나로 요약하면은 전기공사 기술자 경력 수첩을 보유한 사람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가지고 전기공사 경력 수첩이라는 것은 자격증을 취득한 사람도 받을 수 있고, 그리고 애초에 이제 고등학교든 대학교든 이런 학력으로서 전기를 선택하신 분들도 받을 수 있고, 그리고 경력이 충분히 많으신 분들은 그 경력을 통해서도 받을 수 있는 식으로 어쨌든 전기공사와 관련된 일을 할 때 있어서의 필수 요소라고 할 수 있을 만큼 이 경력 수첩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경력 수첩을 보유한 사람만이 이런 전기공사 기술자라고 국가에서도 칭하지만 실제로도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기공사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다양하게 있어요. 방금 전에 이제 제가 말씀드린 이런 그 스위치 배선, 조명 달고 콘센트 달고 이런 것 같은 경우도 제가 하는 일이고 저희 아버지가 하는 일인데, 이런 공사를 가리켜 내선 공사라고 합니다. 내선이라는 것은 이 건물 같은 경우를 보통 이제 한자로 집 옥자를 써서 옥내 배선에서 줄여서 내선 공사를 하는데, 내선 말고 외선도 있냐 그러면 외선이라고 하는 것도 실제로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전봇대나 송전탑 이런 데에서 공사를 하시는 분들이 바로 외선이라고 그러고요. 근데 이제 외선은 조금 더 세분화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여기 고용노동부에서 전기공사 기술자를 구분할 때 내선 전공이라고 하는 게 가장 많이 있고, 또 이 내선 전공의 특징이 그 임금이나 페이 자체는 다른 어떤 기술자보다는 좀 적지만은 상대적으로 좀 안전합니다. 전기공사 기술자 치고도 다른 이 활선 전공에 비해서는 전기를 죽이고 작업하는 일이 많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안전하고 또 실내에서 일을 한다는 것도 장점이 될 수 있고요. 그런데 또 가장 일이 많기도 합니다. 왜냐하면은 건물에서 전기를 안 쓰는 건물은 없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저기에서 불려갈 일도 많고, 그래서 내선 전공 같은 경우가 가장 흔한 전기기술자의 하나고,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특고압 케이블 전공, 고압 케이블 전공, 저압 케이블 전공. 이제 여러분들이 아직은 이제 전기에 대해서 공부를 많이 안 하셨으니까 당장 케이블만 해도 뭔가 뭔지 모르시겠는데, 한마디로 말해서 시커멓게 생긴 굵은 전선 같은 걸 케이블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걸 이제 전압별로 구분을 했는데, 당연히 높은 전압을 만지는 사람일수록 좀 더 임금 같은 것도 높고 위험도도 높긴 하겠죠. 여튼 이렇게 케이블에 관련된 일을 하는 사람들이 바로 케이블 전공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송전 전공, 송전 활선 전공. 송전탑은 많이 보셨을 거예요. 우리 이렇게 시외에만 나가도 논두렁에 딱 송전탑이 있거나 아니면 고속도로 주변에도 많이 있는데, 이런 송전탑에 올라가서 작업하시는 분이 바로 송전 전공이라 하는데요. 이것도 두 종류로 있는데, 여기서 활선 전공이라고 하시는 분들은 전기를 살아있는 상태에서 하시는 겁니다. 근데 송전탑의 전압 자체가 우리가 쓰는 220V 이런 기준이 아니라 최소한 15만 4천 볼트거든요. 굉장히 높은 전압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게 예를 들어 전선이다 그러면 이 전선에 이렇게 손을 댔는데 해도 감전이 되는데 이게 아니라 이 근처에 1m만 이렇게 손이 왔다 해도 유도전류에서 감전이 될 정도로 굉장히 위험합니다. 이렇게 살아있는 전기 같은 거 다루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일당이 어마어마하게 비쌉니다. 그래서 그런 걸 하시는 분도 있고, 배전전공, 배전 활선 전공은 이제 송전단보다 하단에 있는 전봇대 쪽을 하시는 분들입니다. 그래서 전봇대도 역시 살아있는 전기를 만지시는 분은 배전 활선 전공. 당연하지만 활선 전공은 어딜 가든지 인건비가 비쌉니다. 근데 왜 이렇게 쓸 수밖에 없냐? 물론 요즘 바이패스가 발달해서 살아있는 전기를 이렇게 끊지 않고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예를 들면은 전기가 멈춰서는 안 되는 데가 있어요. 대표적인 게 여기 근처에 있는 이 삼성 반도체 공장 같은 경우도 반도체 공장에 정전이 일어났다 그러면은 그동안 우리가 반도체 그 생산 공장에 있던 모든 재료가 다 폐기물이 돼버려요. 절대로 전기를 끊어서는 안 돼요. 뿐만 아니라 간단하게 뭐 아이스크림 창고 같은 경우에도 전기가 끊어진다. 그럼 그 아이스크림 다 녹아버리면 어떻게 돼요? 피해가 막심하잖아요. 양어장 같은 데도 그렇고. 그렇게 전기를 끊어서는 안 되는 곳에서 시공하시는 분들이 바로 활선 전공이라서 이분들은 위험하긴 하지만은 훨씬 페이는 세다, 뭐 그렇게 볼 수 있고, 전기공사 기사, 전기공사 산업기사 이런 분들은 이제 자격증 중에 그냥 전기기사가 아니라 또 전기공사기사 그런 게 있습니다. 그런 자격증을 취득하시는 분들에 대한 것을 말하고요. 변전전공이라는 것은 그 변압기가 있는 곳에 이렇게 일을 하시는 분들입니다. 이 고압을 저압으로 바꾸거나 이런 곳에서 그 변압기 같은 것을 유지보수 관리하시는 분들, 아니면은 코일 같은 것을 감거나 이런 걸 하시는 분들이 변전전공이라고 보시면 되고, 결국 이 모든 전기공사 기술자들이 하는 일은 전기가 없는 곳에 전기를 끌어오고 거기에 맞게 배선이나 전기 설비 같은 것을 설치하시는 분들. 그래서 작게는 뭐 스위치, 콘센트, 조명 이런 거, 그리고 플랜트 같이 거대한 그런 전기 설비 같은 것도 다 이렇게 전기공사 기술자들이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통상 우리 전기공사 기술자들의 협회라고 할 수 있는 전기공사 협회에서는 100만 전기인이라는 표현을 많이 씁니다. 그래서 실제 100만이면 우리나라 인구 중에서도 거의 뭐 한 2%나 되는 어마어마하게 많은 숫자인데, 실제로 그 정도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은근히 많은 직종을 갖고 있는 직업이 또 이 전기공사 기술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방금 전에도 제가 이제 여러 가지 그 전기 기술자들의 뭐 인건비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 이 지금 이제 제가 있는 것이 이제 정부에서 공식으로 인증한 노인 단가라고 합니다. 물론 여기에서 그냥 이렇게 권하는 대로 딱딱 주라는 얘기는 아니라 실제로 이제 우리가 일을 하다 보면은 여기보다는 조금 뭐 사대보험이나 이런 것을 떼고 적게는 받는다 해도 하루에 대략 받는 돈에 이 정도 수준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내선전공, 저와 같은 일을 하는 그런 분들은 하루에 2023년 1월 1일 기준으로 26만 5,406원을 받는다 이렇게 봅니다. 근데 물론 여기서 이제 사대보험이나 뭐 세금 같은 거 떼면 한 25만 원 정도 이렇게 보통 책정 경우가 많고요. 이건 그렇다 해서 이제 좀 착각하게 하시는 게, 나 전기 아무것도 모르는데 일단 전기기술자로 들어가서 내가 이렇게 일하면 이렇게 바로 주냐 그러면 또 그것도 아닌 게 이 안에서도 약간 갈리는 게 있어요. 그래서 전공이다 그러면은 소위 말해서 자기 스스로 일을 탁탁 쳐나가는 수준으로서 제일 이제 베테랑이라고 할 수 있죠. 베테랑 정도가 됐을 때가 한 25만 원 정도 받고, 또 때에 따라서 좀 험한 현장이다 그러면 한 30만 원 주는 경우도 있고 그럽니다. 그리고 자기가 전기에 대해서 어느 정도 뭐 등도 달 줄 알고 콘센트도 달 줄 알고 이것저것 할 줄은 아는데 스스로 좀 쳐나가기가 어려우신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에 맞는지 저게 맞는지 이런 분들은 보통 준전공이라 해서 이런 분들한테는 보통 한 18만 원에서 20만 원 정도 하루 일당을 쥐어주고, 그리고 난 진짜 아무것도 모르겠다, 그냥 사다리만 잡는다, 아니면 뭐 누가 전선 갖다 달라면 갖다 준다, 뭐 그냥 우리 사장님이 해달라는데 해준다면은 그 조공이라고 해갖고 이런 분들은 보통 한 13만 원 그리고 11만 원 뭐 이렇게 지역마다 조금씩 다르지만 보통 받는데, 결국엔 이제 하루에 어쨌든 현장 나가기면 아무리 못해도 10만 원 이상은 보통 받는다 보시면 됩니다. 물론 이제 자기가 일을 충분히 잘하게 돼서 보통 전공 수준까지 올라가면 더 많이 받게 되고, 그리고 전공분들도 여기에서 이제 좀 더 욕심을 내서 결국 자기 스스로 이제 사업체, 즉 업체를 이렇게 오픈하려고 하시나 봅니다. 업체를 열게 되면은 현장을 뛰지 않고도 돈을 버는 방법도 있고, 특히 이제 관급공사 입찰 같은 데 참여를 해서 추가로 수익을 내는 경우도 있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많이 가는데, 통상 이제 보통 사람 수준으로서 이 조공에서 전공까지 올라가는데 한 8년 정도 이렇게 현장 일을 하면은 그 정도의 눈에 트인다고 합니다. 예. 그리고 그 외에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린 송전 활선전공, 즉 그 15만 4천 볼트의 송전탑에 있는 전기를 만지시는 분은 하루 일당이 59만 원인데 59만 원보다 더 주는 경우도 많다고 합니다. 왜냐하면은 59만 원 받고 난 송전탑에 올라가지 않을래 뭐 그러신 분들도 있다고 해서 뭐 한 70만 원 주는 경우도 있다는데, 우리 어렸을 때 막 그런 이야기 들어본 적 없나요? 세상에서 가장 좀 뭐 돈 많이 주는 뭐 알바 해가지고 뭐 시체 닦는 알바도 돈 많이 준다 뭐 그런 얘기인데, 실제로는 그런 알바는 없다는데, 뭐 그때 농담 삼아 저는 그런 얘기 듣어요. 뭐 송전선에 올라가서 그 송전선 걸레질하는 알바도 있다고 뭐 그랬는데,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없어요? 제가 좀 이상한 동네에서 살았나. 근데 실제로 뭐 걸레질하고 그럴 일은 없는데, 실제로 그 송전선로에 올라가 갖고 뭐 절연이 파괴됐거나 그러면 그런 거 납땜을 하고 그러긴 해요. 이런 분들이 실제로. 왜냐하면 절연이 파괴가 됐으면 그걸로 인해서 전력 손실도 커지거나 아니면 전기사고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실제로 슬리브 같은 거 이용해서 제대로 연결을 하거나 이러거든요. 이런 분들은 정말 돈 많이 받으시고, 그래서 아무나 하는 게 아니라 최소한 이런 분들은 자신이 이제 지원할 정도가 되려면은 군대에서 이제 부사관이라는 거 직업군인으로 이렇게 하다가 이제 그 장기로 안 가시고 단기로 이렇게 한 4년 정도 군생활 하시다가 체력은 어마어마 세고, 이런 분들이 이제 전기 자격증 먼저 취득하고 나서 한국전기공사협회에서 이런 송전 전공 같은 거 만드는 과정이 있어요. 또 그 전력 자격증 같은 거 그런 거 이제 공부하시고 따시고 나서부터 하는 거라서 일단 체력이 어마어마하게 좋아야 돼요.
담력도 좋아야지만 체력이 좋아야 되는 이유가 송전탑이 우리 눈에 흔히 보이는 게 있는 게 아니라 논두렁에 있거나 아니면 산에 이렇게 올라가서 있거든요. 기본적으로 장비들을 들고 등산을 하고 그 송전탑 아래까지 가면 또 송전탑을 기어 올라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체력이 엄청나게 세요. 그리고 이 전기일이라는 게 그렇지만 체력이 안 되면은 주의 집중을 잘못하게 되면 그로 인해 사고가 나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송전탑에 올라갈 때까지도 체력이 어마어마하게 세야 되니까 이런 분들은 애초에 구하기도 힘들고 구하더라도 인건비를 두둑히 줘야 되니까 실제로도 정부에서도 그런 걸 반영해서 하루 일당이 거의 60만 원. 그래서 이분들은 통상 한 달에 가져가시는 분들이 1,000만 원은 그냥 넘긴다고 하십니다. 물론 한 달 내내 일하는 건 아니고 한 달에 한 20일 정도 일하신다는 기준 아래. 그래서 굉장히 돈을 번다면 이런 쪽은 좋은데 이건 좀 쉽지가 않다. 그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어쨌든 내선 전공이 가장 단가는 싸지만은 일은 가장 많고 그리고 전기일 중에서는 가장 안전하다. 이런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